이 차량을 한마디로 표현하게 된다면 고급스러움과 에스유브이의 조합, 더욱더 추천드릴 수밖에 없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이 차량 너무나도 신차급 느낌이 물씬 나는 차량입니다. 이십사 년 형식의 현재 키로수 육천 킬로미터밖에 안 탄 신차급 중에 신차급 이야기해드릴 수 있기도 하겠네요. 제네시스 라인업의 가장 중요한 추가 옵션인 파퓰러 패키지 옵션은 물론이며 인기 좋은 흰색 바디와 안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베이지 색상의 시트까지 잡아갈 수 있습니다. 비주얼 최강 지브이칠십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달인중고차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추천 매물 영상 안내해드리고자 촬영하고 있는데요. 저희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게 되신다면 매일매일 좋은 차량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차량 소개 영상 이어가보도록 해볼게요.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저 옆에 있는 고급스러움과 에스유브이의 조합 지브이칠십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 이십사 년 형식이기 때문에 또한 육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기 때문에 신차급 느낌 그대로 가져갈 수 있을 뿐더러 넉넉히 남은 제휴사 보증도 이 차량 걱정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기도 하겠네요. 또한 보이다시피 인기 좋은 흰색 바디인 것은 물론 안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베이지 색상의 시트까지 잡아갈 수 있음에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차량이지 않을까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기도 하고요. 지브이칠십 차량 자세한 스펙과 정보는 지금 이쪽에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관련 자료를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파퓰러 패키지 포함한 추가 옵션 오백만 원가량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추가 옵션도 순차적으로 띄어서 자료화면 띄워드리고 있고요. 보험 이력도 순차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딱히 말씀드릴 게 없을 정도로 깔끔합니다. 용도 이력 없음, 일 인 신조, 내차 피해 타차가해 전혀 없는 사고에 있어서 정말 깨끗한 지브이칠십 차량입니다. 가격 또한 굉장히 준수하죠. 신차급 느낌의 지브이칠십 사천구백만 원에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신차급 느낌 그리고 베이지 색상의 지브이칠십 너무나도 추천 요소가 강력합니다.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여기까지 달인중고차 추천 매물 지브이칠십 차량이었습니다. 이십사 년 형식의 육천 킬로미터면 정말 신차급 느낌이죠. 또한 흰색 바디와 베이지 색상의 시트의 조합은 더욱더 좋은 비주얼이라는 것을 이야기해드릴 수 있기도 하고요. 제네시스 라인업에 가장 필요한 추가 옵션인 파퓰러 패키지가 들어감에 따라서 추가 옵션 또한 편의상 낭낭한 매물이기도 하고요. 또한 영상은 마무리하기 전에 앞서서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하게 되신다면요, 수입차와 국산차 모두 다 소개해드리고 있으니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달인중고차 하성이었어요. 고급스러움과 에스유브이의 조합을 만들어낸 지브이칠십 차량 앞모습부터 면밀하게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역시나 지브이칠십 자체가 너무나도 좋은 비주얼을 갖고 있는 매물이기도 하고요. 또한 흰색 바디로 준비를 해보았기 때문에 호불호가 갈릴 수가 없겠죠. 라이트 부분부터 시작을 해서 범퍼 하단 부분 면밀하게 보여드리고 있고요. 반대쪽 라이트와 범퍼 하단 부분도 당연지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큼지막한 앞쪽 그릴 부분은 물론이며 하단의 크롬 몰딩조차도 멋스럽게 다가오기도 하죠. 본네트는 멋스러운 제네시스 엠블럼은 물론 깔끔한 상태와 유리창 선탠 상태도 면밀하게 앞모습 체크해드리고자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측면부도 천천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휠과 타이어 상태 먼저 보여드리고 있는데 굉장히 멋스러운 비주얼의 휠, 또한 타이어 상태도 신품 그 자체죠. 앞 펜더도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깔끔한 앞 펜더를 시작으로 해서 사이드미러 기준으로 유리창과 선텐 상태 면밀하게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뒤 펜더 뒷범퍼도 굉장히 깔끔한 상품화 들어가 있기도 하죠. 전체적인 측면부 도어 쪽도 천천히 보여드리면서 이제 한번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후면부 또한 굉장히 좋은 비주얼을 갖고 있는 지브이칠십 차량이기도 하죠. 우선 유리창, 선텐, 또한 중단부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제네시스 레터링은 물론 테일 램프가 정말 멋스럽게 다가오는 지브이칠십 차량이기도 하면서요. 하단부에 대한 후미등, 머플러 팁, 너무나도 매력적인 비주얼로 중무장이 되어 있기도 합니다. 중단부와 하단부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당연지사 버튼 한 번으로 이루어지는 전동 트렁크 옵션이 있음에 영상을 통해 체크해드리고자 하고요. 전차주분께서 멋스러운 튜닝을 해놨죠. 안쪽 엘이디 튜닝입니다. 널찍하고 쾌적한 적재함 보여드리면서 내부 체크할게요. 일 열 도어 안쪽부터 보여드리게 되면 유리창과 선텐, 도어 트림에도 베이지 색상이 들어감에 따라 고급스럽게 다가오죠. 메모리 시트 옵션도 당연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체크해드리고자 하고요. 굉장히 비주얼과 분위기 다 잡을 수 있는 대시보드 쪽도 천천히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영롱하죠? 시트 상태를 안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베이지 색상의 시트는 더욱더 화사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선사해주는데요. 시트 상태 사실 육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요. 이 차 너무나도 좋은 상태인 것은 당연지사일 것 같습니다. 관점을 바꿔서 운전석 시트 상태 보여드리고 있는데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는 상태를 유지하고 있죠. 이어서 이 열 도어 안쪽도 보여드리고 있죠. 유리창과 선텐, 전체적인 도어 안쪽 나무랄 곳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을 뿐더러 에스유브이 차량답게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 공간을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이 열에 대한 시트 상태도 충분히 양호합니다. 사실 이 차량 이 열에 대한 사용감은 아예 없는 차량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로 시트 상태는 최상품이에요. 앞쪽을 보게 되면 열선 시트와 송풍구가 있기 때문에 쾌적한 드라이빙이 예상되기도 하고요. 앞쪽으로 넘어가서 핸들부터 천천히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역시나 제네시스 엠블럼이 들어가 있는 핸들은 편리한 주행을 위한 adaptive cruise control 옵션도 확인이 가능하시겠네요. 계기판을 보게 되면 풀 클러스터 계기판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후측방 모니터 옵션도 들어갈 뿐더러 십 킬로미터 육천 킬로미터 확인이 가능한 계기판이에요. 큼지막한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도 이 차량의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뿐더러 상단 쪽을 보게 되면 제네시스 커넥트, 하이패스 이쪽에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블랙박스도 매립되어 있습니다. 따로 매립하지 않으셔도 무방하실 것 같아요. 분위기 좋은 센터 fascia 천천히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최상단 제네시스 전용 디스플레이 창은 큼지막하고 터치에 대한 민감도도 훌륭할 뿐더러 각종 기능들과 옵션은 물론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옵션도 디스플레이 창에서 확인이 가능함에 체크해드리고자 할게요. 하단의 송풍구 부분 또한 크랙 없이 상태 좋은 모습인데요.
전체적인 내부 분위기가 정말 고급스럽게 다가오죠. 분위기 살짝 보여드릴게요. 중단 센터 fascia에는 터치 형식 이루어진 공조장치 컨트롤러, 하단에는 미디어 트립 버튼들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정말 깔끔한 중단 센터 fascia trip이에요. 세대 터널 쪽에는 drive mode select, 디스플레이 창을 제어할 수 있는 제어 장치, 다이얼 형식 이루어진 기어 변속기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는 휴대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트레이 공간이 존재하면서 깔끔한 컵홀더도 보여드리면서 스마트키 두 개가 존재하고 있는 차량인 것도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겠네요. 여기까지 지브이칠십 차량이었습니다. 나가서 도움드릴게요. 여기까지 달인중고차 추천 매물 지브이칠십 차량이었습니다. 이십사 년 형식의 육천 킬로미터면 정말 신차급 느낌이죠. 또한 흰색 바디와 베이지 색상의 시트의 조합은 더욱더 좋은 비주얼이라는 것을 이야기해드릴 수 있기도 하고요. 제네시스 라인업에 가장 필요한 추가 옵션인 파퓰러 패키지가 들어감에 따라서 추가 옵션 또한 편의상 낭낭한 매물이기도 하고요. 또한 영상은 마무리하기 전에 앞서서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하게 되신다면요, 수입차와 국산차 모두 다 소개해드리고 있으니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달인중고차 하성이었어요.